셜록이들 안녕. 셜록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빼고추천요 촬영을 왔는데 오늘은 포렌코즈입니다. 여기가 틴트 말고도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담당자분들께서 어떤 제품을 소개해 주실지 너무 기대되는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렌코즈입니다.
포렌코즈입니다.
<laughs>
저부터 소개를 하면 포렌코즈라고 생각하실 때 보게 되는 광고랑 홍보를 전체 총괄을 하고 있고요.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업무는 고객관리 CRM이랑 퍼포먼스 마케팅 위주로 하고 있는 박진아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과 같이 협업해서 릴스라든지 피드라든지 각종 branded 영상을 총괄하고 있는 조아진이라고 합니다.
포렌코즈 하면 또 워낙에 틴트가 유명하다 보니까 지금도 이렇게 틴트 들고 계신데 <laughs> 틴트 말고도 사실 너무 예쁜 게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하나씩 소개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저희가 그 타투 틴트를 빼고 설명을 해야 된다 그래서 가장 먼저 셜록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블러셔여가지고
너무 예쁘죠?
블러셔 먼저 소개를 쫙 해드리자면 진짜 저희 블러셔 맛집인데 아무도 알아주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네.
아니요. 암암리 많이 알고 계세요.
맞아요.
더 알아주십사.
더
맞아요.
예.
알아주십사 첫 번째로 이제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 사실 얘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물론 컬러가 예뻐서도 있지만 제형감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이 진짜 크거든요.
네. 진짜 예뻐. 음,
사실 저는 입사 전에 포렌코즈 블러셔를 쓰기 전에 이제 타사 블러셔들만 썼었는데 가루 타입 블러셔라고 하면 다 똑같은 줄 알았거든요, 제형이. 근데 딱 얘를 써보고 아, 가루 타입도 진짜 브랜드마다 다르구나.
맞아.
맞아요.
그거를 진짜 정말 많이 느끼게 해줬던 친구인데 얘가 왜 다르냐면 가루 타입인데도 뭔가 촉촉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엄청 곱고 착 밀착이 되는 가루 타입 블러셔인데 엔젤 하나는 팀장님이 쓰시는 거고
엔젤. 맞아요. 제가 최애템으로 썼던 컬러인데 저는 일단 포렌코즈를 입사하기 전에는 웜 톤인 줄 알고 살고 있다가 이제 입사를 하게 되면서 많은 테스트를 하면서 알게 되는 직원들이 쿨 톤이다.
음,
팀장님 무조건 쿨 톤이에요라고 해서 이제 엔젤로
음.
어, 엔젤
블러셔로 사용을 하게 되면서 쿨 톤 분들에게 완전 강추하는?
음, 맞아요.
네.
완전 살짝 보랏기도 도는 여름 뮤트분들께 가장 추천하는 컬러인데 모공을 싹 없애줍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공, 저희도 이제 마케팅 할 때 얘를 모공 블러, 모공 삭제템 이렇게 조금
모공 블러. 맞아요.
맞아, 맞아.
소구를 하고 있는데 얘를 그냥 이렇게 브러쉬로 바를 때도 예쁘지만 저희가 전용 퍼프를 이렇게 꼭 맞아요.
음. 맞아. 케이스도 주고.
공짜 이렇게 증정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블러셔를 사면 무조건 같이 나가요?
맞아요. 같이 나가요.
네, 같이 나가는 제품이고
아,
만 원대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거의 상시가 만 원이고 진짜
너무 괜찮다.
맞아요.
만약에 기획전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9,000원대로까지도
너무 괜찮다.
맞아요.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완전 가성비죠.
어,
맞아요.
음.
저 케이스가 너무 좋은 것
가성비.
맞아요.
같아요.
인플루언서 분들이나 사용하셨던 분들이 많이 꿀팁을 알려주시는데 이렇게 퍼프를 찍어놓은 다음에 그냥 이 상태로 넣고 갖고 다니신대요.
음.
그래서 수정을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아, 그럼 블러셔 안 들고 가도 되구나.
맞아요.
맞아요. 그냥 요것만.
맞아요. 그냥 이것만 들고 가도 되는 거예요.
아, 오, 너무 괜찮다.
그냥 브러쉬로 발라도 모공이 없어지는데 얘로 바르면 무결점 피부라고 해야 되나?
오,
그렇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찍은 다음에 바로 그냥 볼에다 올려주셔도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살짝 경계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겉에만 좀 경계 부분만 손으로 살짝만 풀어주시면 진짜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블러셔입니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컬러 추천으로 해드리면 저는 쿨 톤이라서 일단 4호 엔젤은 무조건 데일리로 한 번씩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나온 퓨어 블러셔 9호 티미드나 8호 포그가 쿨 톤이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컬러.
다 예쁘다.
맞아, 이게 데일리한 컬러들.
응. 매니저님은 웜 톤이라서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선샤인 컬러를 진짜 많이 쓰고 있는데 자세히 보면 힙 팬이 드러날락 말랑 할 정도로 진짜 데일리로 쓰고 있는 친구인데 뽀얗게 올라오는 핑크 코랄 컬러거든요.
음, 진짜 예쁘다.
진짜 뽀얗게 올라와요.
맞아요.
나는 뽀용한 블러셔 정말 좋아한다. 이거 사용하시면 만족감이 진짜 높으실 거예요.
질감이 엄청 곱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뽀용한 느낌이 되게 잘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살더라고요.
맞아요.
엄청, 엄청 뽀용하게 이게 제형이랑 컬러랑 이게 시너지가 좋아서 엄청 뽀용하게 올라오더라고요.
맞아.
가을 웜 톤 분들께 올렸을 때는 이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어, 그것도 예쁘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게 진짜 숨겨져 있는 컬러인데 베어 블러셔 1호 베이비 컬러거든요. 근데 이거 터리님께서도 잘 사용하셨다고
음. 맞아. 맞아.
맞아요.
들었어요. 진짜 <laughs> 이 컬러가 진짜 정말 예쁘거든요.
제가 베이비 진짜 좋아하거든요. 베이비 진짜
음.
맞아요.
예뻐요.
보여줄까요?
네, 보여주세요.
음.
웜 쿨 타지 않는 정말 뽀용하게
아,
맞아요.
올라오는 핑크라서 저도 오늘 이거 발랐거든요.
너무 예뻐. 아, 진짜요?
네. <laughs> 이거 바르고 저는 선샤인 살짝 포인트로 저는 코랄색 뺨을
어, 섞어서. 어.
너무 예쁘다.
좋아해가지고 이게 진짜 웜 톤 분도 그렇고 쿨 톤 분들도 그렇고 라이트 톤은 이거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좀 23호 정도 되신다 하면 이거 베이스로 깔아놓고 20 컬러를 바른다든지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요물인 친구입니다.
쿨 톤도. 맞. 음, 음, 음. 맞아요. 뮤리엘 요즘 저희가 마케팅으로 밀고 있는 컬러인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D사를 거의 비슷하게 만든 컬러고 맞아요.
D사의 그 T 그거 살리신 거죠?
T.
티,
네,
네네네네, T.
음.
네.
자글자글한 펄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 주기 너무 예쁘고
음, 맞아요. 포인트로 조금 나 오늘 꾸몄다는 날에 써주기 진짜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펄 있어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자글자글한 펄이라서 포인트로 사용해주시기에 정말 좋다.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컨실러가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21호를 보통 사용하고 있어서 라이트 베이지 1호를 데일리로 사용을 하고 있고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저는 팩트 사용하기 전에 뽀로지가 난 부분에다가
음.
네.
한번 톡톡톡 하고
아, 먼저요?
음.
네, 그 위에 이제 팩트를 하면은 지속력이 계속 유지가 돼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이게 미니 사이즈가 아니고 원래 이
네, 원래 이
네.
사이즈로 나오는 거죠.
사이즈로 나오는 친구 있고 얘가 진짜 내부에서는 테이프 컨실러라고도 많이
오.
맞아요, 맞아요.
부르거든요. 그 정도로 피부에 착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는
음.
음, 음.
컨실러입니다.
내추럴 베이지,
생각보다 안 어둡네요.
맞
라이트 베이지.
요즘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뾰루지가 지금 많이 난 상태인데 2호 내추럴 베이지를 먼저 사용을 해주고 그다음에 저한테 딱 맞는 베이스 컬러를 올려주니까 붉은기가 싹 잡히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바르고 만약에 밖에도 좀 티가 나는 것 같다. 이거를 바르고 베이스 올렸는데도 너무 강력해가지고 티가 난다면 얘까지 한 번 더 올려주면 진짜 티 하나도 안 납니다.
오,
지속력이 진짜 진짜 좋아가지고 메이크업 지우기 전까지 이 뾰루지가 다 가려진 채로 있더라고요. 이게 안
맞아, 맞아, 맞아.
음,
없어지더라고요. 내부 직원분들은 다 이거 쓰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컨실러 저희 거 써요.
오,
파운데이션도 있어요. 4K 커버래스팅 파운데이션이라고 그쵸 예쁘죠?
음, 예쁘다. 응.
패키지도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음, 음, 맞아.
고커버 매트 파운데이션인데 그래서 여름에 정말 잘 쓰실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음,
수부지이기 때문에 얘만 쓰면 살짝 뜨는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저희 비비도 있거든요.
곁다리로.
이게 나온 지 조금 됐어요.
네, 오래됐,
아,
좀 된,
네,
진짜요?
네, 좀 오래된 친구예요.
오래됐어요. 어.
오,
리, 맞아요.
쓰시는 분들 계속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리뷰를 저희가 상시로 계속 보고 있는데 재구매율이 진짜 정말 높고
오,
맞아요.
요즘 나온 비비는 아니다 보니까 좀 잿빛이 돌기는 하거든요.
음, 살짝.
음,
그래서 저도 단독으로 쓰지는 않아요. 근데 제형 자체가 워낙 좋고 파데랑 섞어 썼을 때 궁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얘랑 0.7대 1
음, 음, 음.
와, 엄청 디테일하네.
정도로 해가지고 <laughs> 약간 그 비슷한데 살짝 다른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맞아, 맞아요.
음, 파데 비중이 더 많은 거죠. 예.
음,
살짝 섞어가지고 바르면 이 파운데이션이 살짝 노랗게 나온 편이거든요.
음,
비비를 섞어주면 그 노란기도 살짝 잡히면서 핑크 베이스가 어울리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찰떡인 컬러로 바뀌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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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오,
음,
물먹인 퍼프로 팡팡
음, 통통통통통.
음, 음,
두드려주면 되는데 이거 그냥 한 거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어, 아, 그러네.
음.
누런기가 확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잡혔네.
누런기가 살짝 잡히면서 얼굴에 밀착되는 컬러로 바뀌고 피부 화장 조금 잘 돼야 된다.
음.
약간 보장이 되어야 한다 할 때 얘랑 비비랑 섞어가지고 바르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틴트로만 너무 유명해서 아이라이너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음,
근데 이것도 비비만큼이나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고 저 같은 경우는 딥 브라운 컬러를 사용하고 있고 아니요, 네 가지예요.
음, 오. 이렇게 세 가지예요, 컬러가? 네 가지?
블랙까지.
블랙까지?
음,
저희가 블랙을 사용하지 않아서 갖고 오진 않았는데 실제 저희가 사용하는 컬러여가지고 타투력이 진짜 좀 미쳤어요.
음, 오.
이렇게 바르면은 오랜 시간 또 지속이 되고 타투 all proof 아이라이너라서 이름만큼이나 되게 지워지지 않고 지속력이 진짜 좋거든요. 여름에는 무조건 다들 한 번씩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음. 어, 되게 빨리 픽스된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그렇게 돼요, 혹시?
그래서
저는 이런 브러쉬 라이너 중에 필름처럼 떨어지는 거 되게
네.
아,
싫어하거든요. 이것도 혹시 그래요?
어, 아니요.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에요?
절대, 절대 아니에요. 절대. 틴트만큼이나 아이라이너도 진짜 타투력이 엄청나다. 응.
얘는 컬러가 뭐예요?
애쉬 브라운이에요.
애쉬 브라운.
애쉬 소프트
그리고 이거는 소프트 브라운.
음.
브라운.
요거는 음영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
오.
타투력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얘도 어머.
네, 정말 안 지워져. 네, 맞아요. 응.
픽스가 덜 됐어.
어, 어머, 어머. <laughs> 잠깐만.
픽스가 내가 말려, 말려.
이거 말려야 돼, 말려야 돼. <laughs> 잠시만. 이게 팁이에요, 팁. 이렇게 바르시고 말려야 돼.
맞아요.
한번 말려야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맞아요.
아, 정말로, 정말로. 진짜, 진짜, 진짜 막 이렇게 진짜 해도 안 지워져요, 진짜로.
진짜.
손목 빨개지.
마스카라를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마스카라는 사실 샘플을 사용 중이에요.
어. 맞아요. 저 이거 제 찐 파우치인데 제 찐
오,
네.
파우치에서 나오는 이, 이 마스카라.
오. 그럼 이게 지금 아직 출시가 안 된 거예요?
저희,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제 용기를 디자인하고 있는 상태고 제형은 완전히 잡혀 있고
네네.
컬러 두 컬러로 나와요.
어, 블랙이랑 브라운.
블랙이랑 브라운 컬러 두 가지로 나와요.
어, 그럼 이게 언제쯤 출시될 예정인가요?
7, 8월쯤에 아마 리뉴얼돼서 출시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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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나올 것 같고
아, 그러니까 원래 있던 게 리뉴얼 되는 거예요?
예정인데.
맞아요.
맞아요.
용기도 다 리뉴얼돼서 울프루프
아,
맞아요.
마스카라여가지고 여름에 사용하면 정말 좋은 제품.
네.
맞아요.
제형 샘플.
제형, 제형 샘플이어서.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든 소개를 해주고 싶어가지고 가져왔는데.
맞아요.
약간 스포 같은
이게 특, 맞아요.
네,
느낌으로.
이게 특징이 섬유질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속눈썹 강조 메이크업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를 바르면 연,
어, 근데 블랙인데 막 엄청 새카만 블랙이 아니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음,
예쁘다.
자연스럽게 섬- 섬유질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연장해주는 연장, 연장을 하고 싶은데 속눈썹에 뭐 뿌리가 막 약해진다거나 약간
음,
음, 음, 음,
음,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이 많이 돼가지고
음.
음, 음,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 제형 샘플 받자마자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이거를 진짜 데일리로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일단 픽싱 틴트 같은 경우는 이름처럼 진짜 딱 픽싱이 되는 틴트거든요. 제일 잘 나가는 컬러 두 개를 가져왔는데 공사호 아네모네인데요. 쿨 톤 분들이 사용하면 너무 좋은 컬러일 것 같아서 1호 빅토리아인데 요거 빅토리아 컬러를 맞아요.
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예쁜데요?
예뻐요. 제가 저번 주에 리뉴얼해서 오픈을 했는데 거의 완판되고 있을 정도로 계속 나가고 있는?
이게 처음 바를 때는 약간 무스 발리듯이 좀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응, 응. 맞아요.
마르고 나면 완전 그냥 픽싱!
응. 픽싱.
진짜
아,
어.
픽스돼서 컬러가 안 움직여요, 그냥.
아, 이게, 이게
어, 요 컬러 그대로.
맞아요.
워터벨벳이랑 또 다르네.
음, 맞아요.
맞아요. 달라요.
어, 신기하다. 약간 무스같이 발리는데
맞아요.
음, 맞아요.
이게 고정이 되는구나.
이게 쫙 고정이 돼서 안 없어져.
맞아요. 음.
오, 오, 좀 신기한데?
그래서 신기해.
머랭 같아요.
어,
오, 오,
처음에 발릴 때 느낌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좋은데요. 머랭 틴트.
키워드다.
어,
어.
머랭 틴트.
키워드.
어, 근데 이게 진짜 입자가 고운 게 잔주름 사이사이에 다 들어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면 고, 고색 그대로 남아있어요.
오, 착색 대박이야.
맞아요.
끌레르 벨벳 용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갖고 다니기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었는데 픽싱 틴트 좀 작게 제형 용기를 만들어서 갖고
음,
음,
다니기엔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타투 틴트보다 훨씬 가벼워요, 제형이.
맞아요.
음, 무드 글로우를 빨리 설명해주고 싶어요, 저는. 음.
숨겨져 있는 정말 예쁜 틴트인데.
맞아. 1호 멜로 무드.
이건 체리 무드?
너무 예쁘죠?
오, 어, 이거 두 개 같이 발라도 예쁘겠는데요?
너무 예쁘죠?
맞아요. 같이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누구나 편하게 촉촉하면서도 광이 오래 유지가 되는 틴트를 개발하게 된 거고 실패는 없었으면 좋겠다 하면은
음, 음, 1호.
음,
무조건 1호. 립글로즈 저희가 어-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출시의 배경을 한번 말씀드릴까요? 저희가 끌레르 벨벳이 메인으로 나가다 보니까 지속력은 잡긴 했는데 건조함을 해결했으면 좋겠다라는
네.
음.
취지에서 일단 미니 버전으로 글로우 립을 출시하게
음,
음.
됐고
제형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굳어버리는 거예요.
네네.
한 번 썼는데 얘가 막 젤처럼 굳어가지고 쓸
맞아요. 시간이 지나면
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자 플럼핑 기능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플럼핑이 얼마나 들어가는지도 잡아야 됐었고 그리고 여기 펄의 정도, 펄의 미세한 정도.
아, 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면 되게 오로라 같아요.
맞아요.
6,000원.
6,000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미니미니한 글로스입니다.
음, 음.
아니, 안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미니 제품 많아서 되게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응, 응. 오.
오,
미니 라인이 조금 더 있어요. 비주 라인 있고 끌레르 라인도 있고 두 컬러, 두 컬러, 두 컬러, 한 컬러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 귀여워. 어, 어, 다 6,000원이에요?
그쵸.
네, 맞아요.
어,
네.
하나씩.
진짜요?
네네네. 베스트 컬러 두 개씩 뽑아낸 거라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미니가 꽤 많네요.
맞아요. 근데
맞아요.
어,
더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지금 6월 한 달간 990원으로 또 팔고 있어요.
아, 진짜요?
맞아요.
네, 신규 회원한테 한정으로. 그래서 한 번씩 다 990원으로 구매를 해보셔도 아, 맞아요.
어, 하나만 살 수 있는 거죠. 어,
하나만.
이게 글래스 틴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글래스 틴트 warm cool best로 저희가 뽑아서
맞아요.
아, 그럼 두 개씩 뽑은 게 다 그런
했고 네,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이유군요.
이게 어도러블, 이게 아잘레아.
아,
아잘레아.
저희 서포터즈 분들이 계시는데 단톡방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아잘레아. 너무 예쁘다고.
너무 예쁘다. 이런 컬러가
너무 예쁘.
아잘리아 예쁘다.
어, 맞아.
숨겨져 있었냐. 이거는 끌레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많이 아셔, 아실 그런 컬러.
다 아실 것 같은데.
비슷한 듯 하지만 얘가 살짝 쿨한 체리빛이 납니다.
살짝 코이가 어,
ML 맞아요.
모스가 좀 더 차분하네요.
맞아요.
네.
MLBB의 웜 쿨 버전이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얘는
오, 그래, 예쁘다.
정말 잘 나가요.
타투 비주 틴트 1호 라플러 컬러이고 9호 푸아통
랑
어, 둘 다 예쁜데요?
컬러입니다. 이,
진짜 예뻐요. 이건 9호는 원래 웜 톤 베스트인데 쿨 톤 분들도 같이 두 개를
둘 다 예쁜데요?
음,
구매하셔서 응,
응.
네.
쓰시더라고요.
요거까지 해서 미니 7종입니다.
어, 글로스까지.
음. 최초 공개 8월에
오,
네.
공식몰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 저희가 립 마스크를 출시를 하, 하거든요.
오,
그래서 이런 구성으로 나올 것 같아요.
오.
어, 저도
이게 단상자가 자세히 보면 그냥 단색이 아니라 뭔가가 많이 있어.
아니고 뭔가 약간 recycle 재질 느낌?
아, 약간 크로우 캐년.
어.
어, 어 너무 좋다.
어.
어, 약간, 약간 크로우 캐년 패턴이 느껴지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양이 좀 많아요.
오, 양이 많다.
양 진짜 많아요.
근데 맞아요.
20ml네?
근데 이게 출시 론칭 가격이 지금 측정이 되었는데 자사몰에서 론칭할 때 8,000원이라고 했거든요.
너무 싸다.
그쵸.
오.
최초 공개인데 가격은.
7,900원에서 8,000원 사이로 지금 책정이 돼 있다고 했어요.
와, 너무 싸다.
음, 살짝 딱딱한 느낌이 있는데 얘를 녹이면 이렇게 녹아 나와서
음.
아,
사실 이게 향에 대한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는데 피치 향으로 가자.
맞아, 맞아요. 음.
아.
아니면 아무 향도 넣지 말자.
어, 모향하자, 뭐 이러면서.
무향하자.
음,
근데 이게 마누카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나는 향이 마누카 향이거든요.
음.
음, 왜냐면 제가 아침마다 마누카 허니를 한 포씩 뜯어 먹거든요?
음, 음. 어, 어,
어머!
근데 그 냄새 나요.
어, 어.
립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서 닦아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인위적인 향으로 조금 만들게 되면 거부감이 드실까 봐 오랫동안 쓰셔야 되다
음, 음.
아,
음, 음.
보니까
이거 각질 잘 불려줄 것 같아요,
그쵸,
엄청 잘 뿌려져요.
제형이.
그쵸.
네.
킬링 포인트죠. 이 쪼꼬미!
너무 귀엽죠.
그거까지 줘요.
네.
네, 같이 들어있어요.
오,
쪼꼬미 브러쉬여서 얘로 살짝 긁어내서 입술에 싹 도포를
그치.
듬뿍 바르면 되겠구나.
음, 음, 음.
해주면 듬뿍 바를 수 있다.
이게 제형이 되게 단단한데 이렇게 손에 열기로 하면 되게 부드럽게 잘 녹아요.
맞아요.
음.
저는 이 녹일 때의 시간이 너무 좋아요. 느낌이 좋거든요.
음, 그래서 셔벗이 들어갔구나.
음, 맞아요.
맞아요. 반가부!
그,
저희가 또 출시를 하는 게 있어요. 립 마스크에 이어서 앰플도 2종이 출시를 할 것 같은데 보습 앰플이라서 진짜 건조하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너무 좋고 이거는 모공을 쫀쫀하게 해주는 거고 근데 아마 40%까지 할인을 하지 않을까.
오, 오. 진짜요? 아, 이게 좀 더 쫀쫀하네.
음, 쫀쫀하죠?
어, 이거, 이거 너무 좋은데?
맞아요. 여기 모공, 음.
이거다, 이거. 저 지금 느낌, 이거 딱 바르는 느낌이 딱 왔어.
모공을 쫀쫀하게 해주는 앰플.
짱짱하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예전에 포렌코즈 스킨케어 한창 밀 때가 있었어요.
맞아요.
그때 모델이 송중기였다고요.
진짜 예전. 맞아요. 진짜 예전이긴 한데 앰플 2종도 마스크랑 같이 출시를 할 것 같다.
어, 좋습니다. 출시될 계획이다.
응, 계획이다.
네, 좋습니다.
여름 하면은 일단 빠질 수 없는 게 속 타투 틴트라서 일단 가져와 봤고 기존 용기인데 컬러가 하단에 잘 보이지가 않는다. 뭔가 보기가 힘들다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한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어, 훨씬 낫네요.
번에 음, 보일 수 있게 나오고 컬러 3종도 또 추가가 되었어요.
음, 신규 컬러 보여주세요.
또 그러면 여기 파우치에서 꺼내야겠네요.
아, 또 파우치
어,
아, 아, 진짜.
꺼내야겠네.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것도 준단 말이죠.
아, 이거 저희가 끼고 있는 이유가
어,
어.
있었답니다.
그냥 계속 끼고 계시더라고요.
3종을 사면 요게 나가고, 맞아요.
아, 3종을 사면 스크런치.
요거는 지금 생산 중이라서 7월 중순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세트로.
맞아요. 이렇게.
아, 너무 괜찮다.
그래서 가방이나 아니면은 물놀이 갈 때 파우치에 걸고 다니시기 딱 좋게 거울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
너무 귀엽다. 아, 이거 거울이구나.
응, 거울이라서 그럼 요것만 들고
맞아요.
음, 네.
다니셔도 되고 카드나 동전 여기다 넣으셔서 다녀도 될 것
너무 귀엽다.
그쵸.
같고.
2호 리르부터 보여드릴게요. 봄 웜 톤, 가을 웜 톤 상관없이 웜 톤 분들의 얼굴에
음.
음,
형광등 탁 켜줄
음, 음,
그러네.
그런 브라이트 코랄.
예쁘다.
그리고 이 컬러는 10호 아띠.
아, 디, 아, 디 이쁘네.
음.
컬러인데 로지한 red, warm cool 상관없이 바를 수 있으실 것 같더라고요.
음.
속타투라 그래서 엄청 매트할 거 생각했는데 되게
음.
음,
촉촉하게 발리네.
촉촉해요.
맞아요. 바를 때 진짜 촉촉하고 입술에 착 가볍게 밀착이 되어서 매트 틴트라기보다 워터 틴트?
진짜. 속타투의 뜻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속타투가 겉과 속이 같은 속의 촉촉함 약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명칭이거든요.
아, 그 겉보속촉 할 때 그 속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아,
속타투예요.
워터 틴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착색이 진하게 오래 남았으면 좋겠다 그런 니즈가 있어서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 워터 틴트가 좀 얼룩덜룩하게 착색이
음. 음, 음, 음.
저요.
남는 그쵸?
저 윗입술 그래요. 네.
근데 얘는 안 그럽니다.
안 그래요.
아, 진짜요?
얘가 물, 물이랑 크림 제형의 그 중간
진짜로.
아,
제형이라서 워터 틴트의 그 얼룩덜룩함이 남지 않도록 제형을 잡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맞아요. 잡았어요. 응.
제가 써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신규 컬러 마티니.
요건 제 대망, 대망.
아, 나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아. <gasps> 너무 예쁘다.
8호 마틴이고요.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네.
진짜 예뻐요. 이거 쿨 톤들의 심장을
저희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음.
이거 약간 격쿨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때릴.
맞아요.
같은데. 여기에 이거 블러셔 얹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예쁜데?
맞아요.
어.
역시, 역시.
너무 예뻐.
호그랑 마틴이랑 같이 사용하면.
블러셔랑 틴트 묶어서 이렇게 좀 뭔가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헉, 좋아요.
아이디어 많이 얻어가네요.
괜찮죠?
네, 괜찮아요.
여기에 맞는 베이스 컬러들이
음,
오, 좋아요,
또 있단
음,
좋아요.
말이죠. 보시기 편하시라고 1호, 2호는 봄 웜 톤, 뭐 2호, 3호는
음, 음. 아, 맞아요.
아, 진짜요?
여cool, 뭐 이렇게 묶어놨으니까
맞아. 호수가 다 바뀌었어요, 이번에.
오.
막 1호 LOD 컬러.
음, 음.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제일 잘 나가는 컬러죠, LOD.
맞아요. 이거 저희가 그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약간 사전
이거 너무 예쁜데요?
맞아요.
테스트 같은 거 했었는데 거기서 1등 먹은 컬러거든요.
맞아요.
밀키한 살구 같아요.
맞아요.
음,
정확해요. 아띠 컬러에는 슈슈 컬러가 제가 찰떡이거든요.
음, 맞아요.
웜 쿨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맞아요. 이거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컬러.
어, 그, 그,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핑크. 이렇게 사용하시면 예쁘게
네. 너무 예쁘다.
음, 맞아요.
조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띠랑 슈슈.
마티니 컬러에는 오드라고 약간 뮤트한
음, 오드.
뭐야.
핑크 모브 컬러가 저희한테 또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저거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이걸 베이스로 하고 포인트로.
아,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이렇게 두 개씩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괜찮다. 예.
아니면 난 하나만 쓸 거야 라고 하면 이렇게 지속력 높여주는 글로리랑 같이 이렇게 갖고 다녀도 너무 좋죠?
음, 어, 괜찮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진짜요.
미쳤어.
선생님, 저 이거 저 반팔 입었는데 이거 집에 어떻게 가야 되죠?
안 지워져요.
약간 이레즈미 문신처럼.
<laughs> 네.
Q&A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시즌이 시즌인지라 물놀이 갈 때 가장 추천하고 싶은 틴트 딱 하나만 설명해 주세요.
그쵸. 속타투 틴트.
어, 너무 아까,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요. 네.
가까이 보여드리고
어,
네.
싶은 마음에.
속타투 틴트 무조건.
속타투 틴트 방금 보여드렸던 거.
네, 여름하면 속타투 틴트인 것 같아요.
맞아요.
포렌코즈는 진짜.
어, 포렌코즈 틴트 컬러 너무 예쁜데 케이스가 너무 커요.
음, 맞아요.
케이스 리뉴얼 계획 있나요? 요거죠, 요거.
음, 리뉴얼계 이거 정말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 요거 클레르 벨벳 때문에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음.
근데 생각보다 계획은 있는데 요걸 추진하기가 어려운 게 일단 컬러가 41컬러고 여기 용, 뭐 잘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컬러 뚜껑이 총 4가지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맞아요.
음. 약간 에디션별로 나눠진 거네요. 아, 아.
시즌별로 이제 오픈을 했던 거라서 요거에 대한 용기를 바꾸기가 쉽지가 않은 상태고 이 용기에 또 비밀이 있는 게 벨벳 틴트를 장기간 햇빛에 노출을 하거나 뜨거운 곳에 있으면 컬러가 변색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만든 용기예요, 과학적으로.
음. 음.
그래서 요거 부분을 좀 잡기 위해서 계속 노력 중이고 저희 내부에서도 빨리 저희도 바뀌었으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이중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있군요.
그쵸. 맞아요.
아.
맞아요.
음.
블러셔 신규 컬러 출시 계획 있는지.
아, 저희가 블러셔가
음.
있군요.
있지요.
이런 가루 타입으로 보여드리는 게 아닌
음, 음. 아니고 음,
오.
저희 크림 타입으로 EP
나올 것 같아요.
오.
이번 연도 하반기쯤에 EP로
음, 음,
하반기에 뭐가 많이 나오네요.
나올 예정입니다.
음, 맞아요.
한 용기에 두 컬러 들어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용기도 좀 예쁘게 만들고 있죠.
진짜요?
네, 맞아요.
최대한.
지금 디자이너분께서 예쁘게
예.
너무 기대된다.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음, 음,
이거 타투 틴트 같은데 틴트 바르는 법이 어려운데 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타투 틴트랑 비주 벨벳 틴트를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픽싱 빠른 거.
벨벳류다 보니까 그 본통 자체로 올렸을 때 두껍게 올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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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로 딱 꺼내서 한번 쓱 발랐을 때 제형이 좀 뭉쳐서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입술 안쪽에 톡톡톡 해준 다음에 그냥 손으로 쓱
손으로.
음, 스머징을 해줘야 돼요.
문지르면 이게 저희 스머징이 정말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손으로만 해줘도 진짜 블렌딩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GWP로 두 개 사면 블렌딩 립, 립 브러쉬 같은 거 있잖아요.
어, 아니, 저희 했어요.
아, 진짜요?
저, 맞아요. 있어요.
네, 저번 달에 했어요. 근데 그게 거의 이틀 만에 완판돼가지고. 그래서
음.
그러니까 그걸 아예 상시로 판매하면
저희가, 그니까요. 저희가 한번 추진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안 지워지는지 무슨 사연으로 개발하셨는지 궁금해요.
음.
저도 이건 궁금하더라고요.
아, 타투 틴트가 나온 거는 19년도에 나왔어요. 근데 일단 그 시절에는 수정 화장을 자주 했었고 여성분들이 대표님께서 여성분이신데 수정 화장에 여성들이 덜하고
음,
음.
오래 지속될 수 있는 틴트를 개발하고자 시작된 거고요.
음,
대표님께서 직접 제조사를 600명을 만날 정도로 제형을 잡으셨다고 해요. 19년도부터 지금까지 정말 사랑받고 있는 틴트가 아닌가 저는
와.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진짜 센세이션 했어요. 처음에 나왔을 때.
그쵸.
맞아.
맞아요.
타투 틴트 말고 진짜 아픈 손가락인 컬러가 있는지.
음,
이 컬러 너무 예쁜데 사람들이
아.
있죠.
모른다. 딱 하나씩만 골라주세요.
맞아요. 매니저님이랑 같을 것 같아.
어, 맞아요.
저는 무드글로우가 진짜 아픈.
어, 진짜요?
맞아요.
왜냐면 그 한참 토끼 혈입 토끼 혈입 할 때 저희도 토끼 혈입 틴트가 있었거든요.
응.
이거 무드글로우.
어.
근데 요거를 홍보를 너무
이게 너무 예쁜데.
음.
못했어가지고 아쉬웠던.
이게 컬러가 뭐죠?
이거 1호
멜로무드.
근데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멜로무드. 어, 이거 진짜 진짜로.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저도 이제 포렌코즈 빼고추천요 찍는다고 얘기했을 때 이제 주변 반응이 뭐였냐면 틴트 말고 뭐가 있나?
음. 아, 그쵸.
약간 이 반응이 되게
맞아요.
아,
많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요즘 트렌드에 맞는 컬러들이 진짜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 매달 나오고 있긴 한데 <laughs> 생각보다 홍보를 많이 적극적으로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아픈 손가락. 진짜 컬러 이쁘거든요.
맞아요.
요즘 너무 경쟁사회다 보니까 아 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예쁘고 촉촉하고.
이거 약간 치크에 하면 속광 느낌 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겠다.
음, 맞아요.
어.
속타투 틴트 솔트 컬러. 이거 지금 리뉴얼 버전으로 못 갖고 와서 기존 버전으로 갖고 왔는데 얘가 아픈 손가락인 이유가 뭐냐면 이런 컬러 왜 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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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맞아요. 솔트. 맞아, 맞아.
<laughs> 처음에 입사했을 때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오.
너무 형광.
근데 이게 안쪽에만 얇게 한번 싹 발라주니까
근데 이거 약간 그 느낌 나는데? 옛날에 천송이립 느낌 나는데?
어?
아, 그거 아세요? 저희 천송이 립에 저희 끌레르가 나왔었어요.
아 맞아 맞아 그거 있었어요. 맞아 댓글에 있었어요.
맞아, 로맨틱 스캔들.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 대박 났었어요.
아니 이게 이렇게 발랐을 때하고 입술에 발랐을 때하고 또 천지 차이더라고요.
달라 맞아.
음, 음, 음.
이거
그리고 베이스를 깔고 바르면 진짜 예쁠
맞아요,
음, 맞아요.
컬러예요 이거.
맞아요.
이게 입술에 딱 착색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겉에
음, 음.
그럼 리뉴얼된 컬러랑 또 이거랑 많이 차이 나요?
보여지는 것 같고 어, 아니요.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응,
컬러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똑같고
아 케이스만.
어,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서 살짝 착색되고 살짝 걷어내면 방,
와
이게 진짜 예뻐요.
이거 지금 바른 지 한 5초 됐나?
맞아요. 살짝 걷어내면 그 엄했던 형광 핑크는 조금 사라지고 진짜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로
음, 음, 맞아,
너무 예쁜데?
남거든요.
맞아.
근데 오히려 요즘에 이런 컬러 찾기 되게 힘들어요.
맞아요. 그냥 제 거 가져온 거거든요. 제가 쓰는
아
음, 음, 음.
거? 네.
진짜요?
이거 더, 이거 더러운 거, 이거.
맞아.
어쩐지 사용감이 있더라.
<laughs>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아픈 손가락인 것 같아요. 진입장벽이 높아서.
오, 어두운 피부가 뽀용하게 쓸 수 있는 색조템. 여기 다 뽀용한데?
맞아요. 다
맞아요.
여기 은근히 뽀용
뽀용해서.
진짜.
맛집이에요.
진짜.
어, 조금 어두운 컬러라고 하시면 컬러감, 채도감을 살짝 낮춘 20 컬러. 그리고 얘랑 얘랑 발랐을 때 시너지가 정말 좋기 때문에 또 얘가 마냥 엄청 하얀 블러셔가 아니고 어느 정도 채도가 있으면서 이걸 섞어 썼을 때가 진짜 뽀용하게 잘
음,
포그랑 뮤리엘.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좀 흰기가 많은데 이걸로 살짝 눌러줘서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도 뽀용하고 화사하고 뭐
음.
맞아요.
예쁘게 쓰실 수 있다.
베스트 3를 한 번에 골라줘.
여름이니까 저는 속타투가 일단 있어야 될 것 같고 저도 진짜 잘 쓰는 제품이라서 요거랑 그리고 아픈 손가락에 제 무드글로우 블러셔까지 제가 진짜 썼던 제품 네, 엔젤 네, 퓨어 블러셔, 무드글로우, 속타투 이렇게
어, 이건 너무 예쁜데? 음. 블러셔까지. 그러네요. 저건 찐이네, 진짜. 속타투.
음, 3등은 아이라이너.
아 아이라이너 좋아.
음.
아이라이너 소프트 브라운 컬러.
음, 음, 음.
출시 예정인 마스카라. 이거 진짜 데일리템이에요.
근데 이거 진짜
스키니 타입이에요.
네, 스키니 타입.
어 진짜 실패 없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긴 속눈썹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쓰시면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
정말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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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1위는 아무래도
블러셔.
블러셔.
그쵸.
첫 번째로 소개한 이유가 있죠.
맞아. 아니 그리고 퍼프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진짜.
맞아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게 촉감이 진짜 좋아요.
맞아. 이거 저 계속 이렇게 <laughs> 일할 때.
약간 슬라임처럼.
뭐, 계속 옆에서 쪼물락거리고 계세요.
진짜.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일할 때.
저는 의외로 치였던 게 이거.
음.
음.
이거 펩타이드 포어 리프팅 앰플이랑 그다음에 립 마스크 이거 좀 너무 신기했고 그다음에 저도 무드글로우 틴트.
오, 맞아요. 그것도 좋아요. 아,
어, 무드글로우 틴트 진짜 예뻐요.
오.
저희 또 이제 빼고추천요 하면 이벤트가 있기 마련인데 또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다 그래가지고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저희가 일을 할 때 리뷰를 다 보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리뷰에 대해서 이제 회의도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항상 수용을 다 할 수는 없지만 하고 있기 때문에 철록님들의 생각도 좀 궁금해요.
네.
어떻게 포렌코즈 영상을 보시고 어떤 의견이 있으신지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소개한 제품 중에서 아 진짜 이거는 하나는 진짜 내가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까지 제품명까지 그냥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저희가 40분에게 포렌코즈니까 꼭 40분에게 제품을 전부 랜덤 추첨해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그러면 셜록애들이 써보고 싶은 제품을 주신다는 거죠?
그쵸? 네, 무조건. 뭐 마스크 괜찮아요.
그럼요.
앰플 다, 다 보여드릴게요.
진짜요?
네, 네.
40분에게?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 더 자세하게 남겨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